뭐야, 오늘도 도우미 아주머니 왔다 갔어? 내가 이번 달부터는 부르지 말라고 얘기했잖아.
아니, 그럼 청소랑 빨래는 대체 누가 하라고? 당장 내일부터 안 부를 테니까 당신이 집에서 대신 좀 하던가.
여기서 나보고 살림하라는 이야기가 대체 왜 나와? 처음부터 당신이 알아서 했으니까 끝까지 책임지고 해야지. 해본 적도 없는데 갑자기 하라고 하면 내가 뭘 어떻게 하라고?
그러니까 당신한테 살림하란 말도 안 하고 내가 도우미 아줌마 돈 보태달라는 말도 당신한테 절대 안 하잖아. 내가 알아서 한다는데 대체 뭐가 못마땅해서 자꾸 그러는데.
여자가 당연히 집에서 살림을 해야지. 돈 몇 푼 번다고 집안 모든 살림을 다른 사람 손에 맡겨놓는 게 말이나 되는 일이냐? 빨래도 남이 해줘. 청소도 남이 해줘. 우리 애도 아줌마가 봐주잖아.
내가 일이 늦게 끝나는 걸 그럼 어쩌라고. 그냥 그만두고 집에서 살림이나 할까? 당신이 내 몫까지 더 벌어올래?
꼭 할 말 없으면 돈 이야기로 끝내더라. 우리 엄마도 나가서 돈 벌면서 집에서 살림하고 나랑 내 동생까지 다 키웠어. 돈 좀 번다고 기고만장하기는 너 아주 잘났어, 정말.
그런 의미로 한 이야기가 아니잖아. 내가 마감하고 집에 들어가면 몇 시인 줄 뻔히 알면서 자꾸 힘 빠지게 이런 소리를 해?
됐어. 나도 더 이상 얘기하기 싫어. 당신 돈 잘 버는 사람이니까 당신이 알아서 해.
남편은 평범한 직장 다니는 회사원이고 저는 개인 미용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남편 월급은 350 정도, 저는 나름대로 단골 손님이 꽤 있어서 이것저것 빼고 나면 그래도 800에서 1000만 원 정도는 남는 편이에요. 대신에 혼자서 예약제로 모든 일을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아침부터 저녁까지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혼자서 이 정도 예약 받으려면 낮에 밥 먹는 시간도 없을 만큼 움직여야 해요. 한때는 너무 힘들어서 직원을 하나 둘까 생각도 했었지만 다른 사람이랑 일하는 것이 쉬운 일도 아니고 그 돈이 있으면 차라리 도우미 아주머니를 고용하는 것이 낫겠더라고요. 미용실 마감이 9시이고 가끔 단골 손님이 늦게 예약을 하면 10시까지 일을 하는 경우도 있어서 도저히 그 시간에 집에 들어가서 청소 빨래하고 아이까지 보기에는 너무 힘이 들어요. 아이가 아파트 단지 내에 있는 어린이집을 다니고 있는데 오전에는 제가 출근하기 전에 아이를 어린이집까지 데려다주고 출근하지만 하원 시간에는 도저히 올 수 없거든요. 그 시간이 정말 바쁜 시간대이기도 해서 그냥 도우미 아주머니에게 부탁드리고 있습니다. 일주일에 4일 와주시고 청소 빨래와 간단한 정리정돈 같은 집안일을 해주시면서 아이 어린이집 하원까지 도와주세요. 하루에 6시간 정도 일을 해주시는데 그 대가로 시급을 넉넉하게 책정해서 한 달에 150만 원 정도 드리고 있습니다. 보통 시간당 15,000원 정도 드리고 있고 가끔씩 기념일이나 명절에는 조금 더 챙겨드려요. 아무튼 이모님 덕분에 제가 일에 집중할 수 있어서 항상 감사하는 마음인데 문제는 남편이 제가 살림을 직접 안 하는 것을 매우 못마땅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점이에요.
항상 시어머니와 비교를 하면서 나가서 돈도 벌고 집안일까지 다 할 수 있다는데 어머님이 하시던 일이랑 제가 하는 일이 완전히 다른 일입니다.
너 아직도 아주머니 불러서 집안일 시킨다면서? 돈이 썩어나는구나 아주. 그럴 거면 차라리 그 돈 날 줘라. 내가 너네 집 가서 청소도 하고 빨래도 하고 애도 내가 봐주면 될 거 아니냐?
어머님 그런 게 아니에요. 저 마감하고 집에 오면 밤 10시라서 저도 어쩔 수가 없어요.
누가 보면 이 세상 돈은 너 혼자 다 버는 줄 알겠다. 너가 무슨 재벌집 회장 딸이니? 세상에 도우미 아줌마 쓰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? 돈도 많다, 돈도 많아.
꼭 돈 때문이 아니라 상황이 어쩔 수가 없어서 그래요.
나 젊을 때는 아침에 나가서 일하고 저녁에 애들 둘 키우면서도 나 혼자 집안일까지 다 하고 그랬어. 요즘처럼 좋은 가전제품이 있길 하나. 너는 세탁기 건조기 한 번 쓱 돌리고 청소기 한 번 밀면 끝인데 그게 뭐 그리 힘들다고 돈 주고 사람을 써.
아이 어린이집은 그럼 어쩌고요? 애가 혼자 집에 있을 수도 없는데 사람이 있어야 돼요.
같은 아파트 단지 안에 있다면서 꼭 그걸 누가 가서 데리고 와야 하니? 옛날에는 애들끼리 알아서 라면 끓여 먹고 그랬어. 너가 너무 과잉보호하는 거야. 정 불안하면 일하다가 그 시간에 잠깐 집에 왔다 가면 그만이지.
예약이 꽉 차고 손님도 있는데 어떻게 집에 왔다 가요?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.
해본 적도 없으면서 무조건 못하겠다 소리만 하는 거니?
어머님도 고생 많이 하신 거 알겠는데 그때랑 지금이랑 달라요. 제 일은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괜히 남편 말만 듣고 이러지 마세요.
어휴, 무서워라. 시애미가 며느리한테 겁이 나서 뭐라 말도 못하겠네. 그래, 돈 잘 벌고 잘난 너가 알아서 해라.
아이가 이제 4살인데 집에 어떻게 혼자 있으라는 건지 모르겠어요. 저도 도우미 부르는 돈 아까워서 처음에는 친정엄마한테 부탁한 적도 있어요. 그 돈을 차라리 엄마한테 줄 테니 퇴근할 때까지 아이 좀 봐달라고 한 적도 있지만 엄마도 매일 집에서 저희 집까지 왔다 갔다 하시는 걸 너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. 이 사람 저 사람 고생시키고 서로 불편하게 눈치 볼 바에는 그냥 돈 주고 사람을 쓰는 게 낫겠다 싶어서 아주머니를 고용했어요. 아마 시모도 지금은 돈 아깝다 어쩌다 하면서 자기가 할 테니 돈 달라고 하시지만 막상 며칠 해보면 힘들다고 안 하겠다 하실 거예요. 시모가 저희 집에 와서 살림하는 것 자체가 저는 불편하고요. 옆에서 뭐라고 하던지 제 일이니 제 돈이니 알아서 하겠다며 버티고 있었는데 며칠 전 저녁 늦게 예약한 손님의 머리를 다 해주고 가게 마감을 했더니 저녁 10시가 넘어 있었습니다. 집에 도착했더니 아이와 남편은 불 꺼놓고 자고 있었고 저도 조용히 씻고 거실 소파에서 잠들었어요. 다음날 출근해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남편한테 연락이 오더라고요.
나 우리 애가 불쌍해서 더는 안 되겠어. 당신이 애랑 시간 좀 더 보내줘야 한다고 생각해.
나도 그러고 싶어. 근데 지금 우리한테 정말 중요한 시간이잖아. 지금 돈 안 벌어두면 나중에 어떻게 할 건데? 우리 집 대출금 아직 반도 못 갚았단 말이야.
그러니까 생각해보니 집도 왜 당신 마음대로 덜컥 계약했어? 나는 모르겠다. 집이고 살림이고 당신이 알아서 책임져.
뭐? 듣다 보니까 점점 기분 나쁘네. 당신이 지금까지 대출금 한 번이라도 갚아준 적 있어? 내가 산 집에서 공짜로 사는 주제에 무슨 말을 그따위로 해? 살림도 내가 알아서 하고 육아도 내가 알아서 하고 그럼 너는 이 집에서 하는 일이 대체 뭐야?
내가 말을 말아야지. 능력도 안 되면서 허파에 바람만 들어서는 고작 그거 번다고 도우미 아주머니 쓰는 사람은 대한민국에 너밖에 없을 거야.
말이면 단 줄 알아? 집안일에는 손 하나 까딱 안 하면서 고작 그거 벌어오고 잠이 오냐? 마누라가 밤 10시까지 일하고 오면 미안하고 고맙다고 절을 해도 모자랄 판에 너나 네 엄마나 똑같은 소리나 하고 자빠졌네?
뭐? 네 엄마? 그게 지금 시어머니한테 할 소리야?
시모는 무슨 말이야, 바른 말이지. 결혼하고 지금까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냐? 집도 결혼 전에 장만한 내 집이고 너는 혼수랍시고 맘대로 새 차 사더니 네 혼자 끌고 다니잖아.
너 진짜 막 가자는 거야? 그렇게 내가 못마땅했으면 이혼하고 말지. 지금까지 왜 같이 살았는데?
안 그래도 너랑 너네 엄마 징징대는 소리 지긋지긋해서 이혼하려고. 내가 혼자 일하고 애 키우면서 살아도 지금보다 훨 나을 것 같아.
이혼하자고? 너 후회 안 할 자신 있어?
내가 후회를 하긴 왜 해? 해도 너가 하겠지. 가만 생각해보면 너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냐? 그래도 애 아빠라고 지금까지 참고 살았는데 차라리 나 혼자 키우는 게 나을 것 같아.
누가 이혼하자면 못할 줄 알아? 잘못했다고 울고불고 빌어도 나는 절대 용서 안 해줄 거야.
용서는 누가 누구를 용서해? 당장 집에서 짐이나 싸서 나가. 그렇게 저는 남편을 시댁으로 쫓아내고 별거 중입니다. 생각할수록 남편이랑 시모가 괘씸하고 열받아요. 남편이 월급을 300 받아오면 자기 차 할부금 내고 지 용돈 가져가고 나면 겨우 150 남거든요. 사실상 제가 버는 돈으로 집 대출금도 갚고 모든 생활비 다 충당하면서 살았는데 150만 원 도우미 아주머니 비용 때문에 왜 이렇게 사람 피말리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그 돈이 그렇게 아까우면 본인이 아주머니 대신해서 집안일을 도맡아서 해주던지요. 집에 오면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애랑 잘 놀아주지도 않으면서 누가 보면 제가 남편이 벌어오는 돈으로 살림하는 사람인 줄 알겠어요. 아무튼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더 문제 커지기 전에 이혼할 생각입니다. 우리 애를 생각하면 고민이 되긴 하지만 저런 아빠라면 없는 게 더 나을지도 모르겠네요. 친정엄마 도움도 받고 도우미 아주머니 도움 받아가며 혼자서 살아봐야죠. 더 열심히 일해서 돈 많이 벌고 아이한테 부족하지 않은 엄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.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